2년 만에 열리는 대구 학생 동아리 한마당.
Fireflies, a million little pieces, feeds the dying light.
20회 개최라는 묵직한 의미는 한 해를 건너뛰며 약간은 빛이 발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코로나를 이겨내며 여기까지 왔습니다. 마스크와 칸막이로 가려진 교실, 서로의 가까운 거리는 저만치로 멀어졌지만 그 너머의 따뜻한 시선과 아름다운 제잘거림은 다시금 학교를 움직이게 하는 힘입니다. 동아리의 활동도 조심스럽게 재개하여 교실에서는 아름다운 선율이 넘실댑니다. 이전처럼은 아니라 하더라도 긴 시간을 기다려온 마음들은 아이들의 손끝을 타고 벅차게 날아오릅니다. 추무해를 맞이하며 동아리 한마당은 이제 청년기에 접어들었습니다. 많은 학생들이 동아리 한마당을 통해 자신의 끼와 꿈을 찾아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무대에 섰었죠.
Let the darkness lead us into the light. Let our dreams get lost, feel the temperature rise. Baby, tell me one more beautiful lie. One touch and I
이제 20번째 무대의 막을 엽니다. 코로나를 이겨내고 새롭게 다시 일어나는 대구 교육의 힘을, 우리 학생들의 눈물겨운 노력을 2년 만에 드디어 공개합니다.
Into the light, let our dreams get lost, feel the temperature rise. Baby, tell me one more beautiful lie. One touch and I ignite. Like a starship speeding into the night. You and I get
함께 보시고 크게 격려해 주십시오.
one more beautiful lie.
예술로 다시 일어납니다.